안녕하세요. 보물창고 리뷰 채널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ebay에서 구매한 저가형 충충전기입니다. 여행 갈 때 쓰려고 샀는데 기본적으로 마이크로 USB 삼성 안드로이드 전화기 충전하는 잭이 기본적으로 달려 있고요. 이쪽에 이제 3개의 USB 잭이 있는데 3.1A, 3개가 1A씩 나온다는 얘기죠. 근데 이 제품을 밤에 이제 콘센트에 꽂아놓고 여기다가 이제 안드로이드 폰 하나를 연결해 놓고 이쪽에 아이폰을 하나 꽂아가지고 충전을 하고 있는데 밤에 자다가 이 제품이 갑자기 뻥 하고 터졌습니다. 아, 정말 새벽에 정말 깜짝 놀랐는데 지금 제가 다시 조립을 해놓은 상태인데 뻥 터지면서 이 뚜껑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전원을 끄고 콘센트에서 뽑고 그냥 다시 이제 잠을 청했는데, 이 저가형 USB 충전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이번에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뻥 터진 다음에 제가 닫아 가지고 원상복구를 해놨는데 터진 부분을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굉장히 안쪽에 이제 이런 제품, 저가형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는 안쪽을 굳이 미리 열어보고 뜯어보고 사용할 일은 없지만, 이런 식으로 해갖고 터졌던 거죠. 이 뚜껑이 날아갔습니다. 땅. 이 침대 위에서 그랬는데, 불이 날 수도 있었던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쪽에 보시면 끓음이 보이시죠? 기판이 탄 게 이쪽에 보입니다. 이쪽 부분이 어느 부분인가 뒤집어 보면 이 코일 부분입니다. 전압을 안정시키는 부분인 것 같은데, 이 안쪽에도 보시면 시커멓게 이제 터지면서 그름이 발생했습니다. 저쪽 안쪽에도 플러그 부분에도 지금 보시면 시커멓게 돼 있죠. 노트 7이 충전하다가 터지는 경우가 이게 가끔 동영상 보면 되게 위험한 상황이 많은데, 이런 조금 싼 충전기를 구매해서 사용하다가 큰 화재를 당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에 여러분들은 이런 저가형 USB 충전기 220V 직접 꽂는 이런 충전기를 구매하실 때는 조금 비싼 제품이나 정품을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싸다고 좋은 건 아니네요. 이상 저가형 충전기 폭발 사고를 알려드렸습니다.